네 번째는요. 남극에 호수가 존재할 수 있을까요? 에 대한 얘기 나왔어요. 남극 호수에 대한 얘기. 남극은 얼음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추운 지역이니까 호수가 다 얼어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뭐 블라디보스토크 호수 같은 곳에서는 수십억 년 전에 있는 미생물이 발견되기도 하고 그랬어요. 두꺼운 얼음층 밑에는 이미 호수가 있어요. 그런 배경 지식을 가지고 있다면 더 좋겠죠. 자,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 Antarctica 그랬어요. 여기서 보면 Arctic이란 단어 나와요. 우리 혹시 아치라는 단어 알고 있나요? 아치? 아치는 뭘 보고 아치라고 하냐면 이렇게 이렇게 둥그라져 있는 걸 보고 아치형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지구가 이렇게 있을 때 지구의 위쪽 아치 되어져 있는 부분, 이걸 보고 우리가 북극이라고 하겠지? 그럼 북극을 뭐라고 하냐면 Arctic이라고 해요. Arctic. 그러면 남극은 북극의 맞은편에 있는 곳이죠. 남극은 그러면 여기는 반대라는 말을 써야 돼. 반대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게 참 안 써지네요. 자, 다시 지우고 써볼게요. 자, 북극은 뭐라고 한다고? Arctic. 그러면 남극은 반대라는 말이 나와야 돼. 안티란 말이야. 안티. 안티가 반대거든. 안티팬 하잖아. 그러면 Antarctic. 이게 남극이란 뜻이 돼요. 여기서 보면 in Antarctic 그러면 남극에서는 그런 뜻이 되겠지. 남극에선 almost everything, 거의 모든 것이 be covered with, be covered with는 뭐뭇으로 둘러싸여져 있다 그런 뜻이야. 남극에선 거의 모든 것이 둘러싸여져 있어요. 뭘로? 얼음과 눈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요. 그렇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자, the temperature. 아이고. 자, 그 기온은 can drop, drop 할 수, 떨어질 수 있대요. below는 아래까지죠. 영하 55도, minus 55 degree Celsius라고 해요. 영하 55도 아래까지 떨어진대요. 온도가. Surprisingly, 아주 놀랍게도 4 kilometers beneath the ice. 이 beneath 하게 되면 어디 어디 아래란 뜻이야. 아래. 그러면 두꺼운 얼음층이 있는데 그 얼음층 아래 4km, 약 4km쯤에 이 얼음이 있는데 두꺼운 얼음층 아래에 이 4km쯤에는 there is 있습니다. A huge lake. 뭐야? 거대한 호수가 있대요. 얼음이 있어요. 얼음이 있는데 얼음 밑에 약 4km 밑에 뭐가 있대? 호수가 존재하고 있대요. Its name, 그 이름은 is 바로 Lake Vostok. 보스토크 호수예요. 보스토크 호수. 이 러시아 사람들이 발명했나 봐요. 보스토크 호수라고 이야기합니다.
It's 그 보스토크 호수는 is 250km 길이야. 그리고 50km wide 너비야. 그리고 about 약 400m의 깊이입니다. 250km 너비에 50km, 250m 길이에 50km 너비에 400m의 깊이를 가지고 있대요. It 그 호수는 contain, contain은 포함하다 그 말이죠. 약 5,400 세제곱킬로미터의 물을 포함하고 있대요. 자, 세제곱킬로미터 부피가 되겠네. 5,400 세제곱킬로미터의 물을 포함하고 있대. 약 5%야. 뭘? 모든 the fresh water를, fresh water를 뭐라고 하냐면 담수라고 해요. 담수. 담수는 짠물이 아닌 민물을 말하는 거야. 전 세계에 있는 이 담수, 민물의 5%. 그러니까 전 세계에 있는 짠물, 바닷물 말고 일반적인 물들의 5%를 차지하고 있대. 엄청나게 많은 물을 가지고 너무 큰 거지. 어디에? 남극 아래. Lake Vostok, 보스토크 호수는 has been covered with. 자, 원래 여기서는 두 개가 나와 있어. Have pp라고 하는 거죠. have pp. 이걸 뭐 뭐라고 하냐면 현재 완료라고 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have라고 하는 단어를 어떻게 해석하냐? 지금까지라고 해요. 그냥 의도적으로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다 이런 뜻이야. 예문 한번 들어볼까요? He, 자, he니까 have를 써야 되는데 has로 바꾼다. He has lived in 부안. 그는 부안에 살았는데 for 10 years. 그러면 10년 동안 지금까지 부안에 살았어. 그런 말이야. 자, 얘하고 구분할 거 보자. He lived in 부안. 그는 부안에 살았는데 in 2009. 그래서 그는 2009년에 부안에 살았었어. 이 두 문장 봐봐. 여기는 2009년에 부안에 살았다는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야. 지금은 어디 살까? 몰라, 지금은. 부안 사는지 서울 사는지 몰라. 근데 반면에 여기는 10년 전부터 지금까지 부안에 살았다니까 지금도 살고 있어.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걸 보고 현재 완료라고 해요. 그럼 지금까지 하고 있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야. 됐지? 그럼 여기 봐봐. 보스토크 호수는 지금까지 되어 온 거야. 근데 거기 또 뭐가 써 있어? Be covered with가 써 있죠? Be covered with는 뭐뭇으로 둘러싸였다. 그래서 이 자체가 지금까지 둘러싸여져 있다. 그런 뜻이 되는 거야. 자, 보스토크 호수는 지금까지 둘러싸여져 있어요. 커버, 덮여져 있어요. 뭘로? Ice, 얼음으로 덮여져 있어요. 얼마 동안? For more than, more than이 뭐야? 이상이죠. 얼마 동안? 14에다가 million이네. Million이 몇 년이야? 100만 년이야. 그럼 100만 년인데 14 100만이니까 뭐야? 1400만이겠죠? 1400만 년 이상 동안이나 얼음으로 둘러싸여져 있었대. 하지만, 그치만 in the lake, 그 호수에 있는 물은 does not freeze. freeze 하지 않아요. 뭐 하지 않아요? 얼지 않아요. How? 어떻게 is this possible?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 거지? 어떻게 이것이 가능하지? 왜 민물이 이렇게 영하 55도인데도 얼지 않았을까? It is because, 그것은 왜냐면 the thick ice, 두꺼운 얼음이 protect 했기 때문이야. Protect가 보호하다 그런 뜻이에요. 잠깐만요. 네. 자, 두꺼운 얼음이 보호했대요. 여기서 여기 중요한 표현 나와서 형광펜 쳐볼게요. Protect from. 이렇게요. 자, 그 두꺼운 얼음이 보호했어요. 그것을, 그 호수에 있는 얼음을 뭐로부터 보호했냐? The cold air, 차가운 공기로부터 보호했대요. The ice, 그 얼음은 또한 prevent, prevent도 막아주다 그런 뜻이거든요. 여기 보면 또 prevent 체크 딱 하고요. From 다가 ing 하도록 합시다. 자, 중요한 표현들을 다시 한번 더 정리해 봅시다. 이거는 좀 알아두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고등학교생들도 많이 알아야 되는 건데요. Keep 이란 단어가 있고요. A가 있고요. From ing가 나와요. Keep A from ing. 뜻은 뭐냐면 A가 ing 하지 못하게 막다 그런 뜻이야. A가 ing 하지 못하게 막다. 예를 들어서 the cold weather, 그 추운 날씨가 keep의 과거가 kept거든요. Kept him, 막았어요. 그가 from going, 아, 좀 안 좋아요. Going out. 이렇게 쓰면은 무슨 말이 되느냐? 이게 막아주는 거야. 차가운 공기가 막아줘. 그가 밖에 나가지 못하게 막는다. 그런 말이 되는 거야. 이 keep A from ing 굉장히 비슷하게 중요한 말들이 나와요. 또 뭐가 있어? Stop A from ing. 여기 나와 있는 prevent A from ing. 또 Prohibit A from ing 또 전부 다 A가 B 하지 못하게 막다는 뜻이고요. 또 비슷한 것 중에 하나가 ban from ing, bar from ing 전부 다 이것도 A가 B 하지 못하게 막다 그런 뜻이야. 좀 알고 있어야 돼요. 꼭 해석을 해야 돼요. 이런 것들. 그러면 그 얼음도 또한 prevent 막아주는데 그 열이 무슨 열이냐? 그 호수 안에 있는 물이 escaping 하지 못하게 막아준대. 탈출하지 못하게 막아준대. 그쵸? What a 혁명. 정말로 놀라운 호수구나. 아, 이건 보스토크 호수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쵸? 그렇게 추운 남극 밑에도 뭐가 있다? 호수가 존재하고 있더라. 거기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나와 있는 문제들 자, 한번 읽어보시고 문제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수고했어요.